안녕하세요, 코리아세진입니다. 저는 생도 시절 한 육십에서 칠십 곡 정도 되는 군가를 배웠습니다. 특히 일 학년 생도 때는 매일 군가를 외워서 검사받고 외우지 못했으면 좀 혼도 나고, 선배 생도가 괴상한 춤을 통해서 군가를 가르쳐주기도 하고, 아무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외웠습니다. 또 나중에 기초군사훈련을 지도하며 후배 생도들에게 군가를 직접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각종 훈련을 받으면서 숨이 턱끝까지 차오를 때 악에 받쳐서 군가를 부르기도 하고, 지금도 운동을 할 때 아주 가끔씩 흥얼거리기도 합니다. 우리 군에는 결애여 영원하여라 라는 군가가 있었습니다. 저도 참 좋아했던 군가였습니다. 잠시 불러볼까요? 천지가 진동하고 지각이 무너지는 싸움터에서 호국의 신이 돌보니 무엇이 두려우랴. 화산같이 타오르고 번개같이 번쩍이며 해일같이 부딪혀 백만 적병을 섬멸하면서 승전가를 높이 부르자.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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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만세 아리랑 만세. 아. 그런데 제 첫 번째 책 나를 외치다를 탈고하던 중에 이 노래가 독일 나치군이 불렀던 군가와 거의 비슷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저는 정말 고심하던 끝에 국방부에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처음에는 작곡가분의 반발도 조금 있었지만 국방부 담당장과의 소통을 통해 결과적으로 제 의견이 반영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사월부터 한국군은 이 곡을 더 이상 부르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불려왔던 군가, 저도 참 좋아했던 이 군가가 이제 역사 속으로 남겨졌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 추념 행사에서 애국가를 엉뚱한 곡과 편곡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케이비에스 악단이 연주했던 애국가의 시작 부분이 북한 애국가의 시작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한 수준인 것입니다. 이 작업을 주도했던 편곡자는 차이코프스키의 교향악과 비슷하다 혹은 영국 국가를 참고했다 등의 이야기를 합니다. 한 음대생이 직접 각 곡을 분석했습니다. 공식 행사에서 연주됐던 그 곡이 북한의 애국가와 똑같습니다. 차이코프스키 교향곡, 또 영국 국가 첫 소절과는 조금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에서 북한군과 중공군에 의해 희생된 국군 전사자들의 유해 앞에서 북한의 애국가를 연주하는 것이 지금 한국의 현실입니다. 이 현상뿐만 아니라 지금 한국 사회가 나아가고 있는 방향을 드러내는 사례는 아주 쉽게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제가 한국의 역사를 공부하면서 각각의 기간을 계산해 만든 도표입니다. 우리가 불러온 애국가, 우리가 살아온 자유민주주의 한국이 결애여 영원하여라 라는 군가처럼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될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아갈 것인지, 앞으로 어떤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질문을 던져보게 되는 요즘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육이오 추념 행사에서 창조적으로 통합되고 더불어 불렸던 북한의 애국가와 한국의 애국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우리는 북한의 애국가를 부르게 되는 걸까요? 저는 북한의 애국가를 부를 생각 꿈에도 없습니다.
앞으로 한국의 미래는 한국의 정치, 한국의 논리가 아니라 세계적인 패권 전쟁과 지정학적 갈등의 결과로 결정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각자 도생, 각자 알아서 살 길을 찾아 나가는 것만이 어쩌면 유일한 대안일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제 영상을 많이 시청해주시는 천이십 세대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가 뭐 밝을 것이다 라고 <laughs> 말씀드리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또 밝은 미래는 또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남은 이천이십 년 반년도 각자의 위치에서 함께 건강하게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